안녕하세요. 저는 1년 반 전에 열린문교회에 등록했고 덕신에서 출석하고 있는 류문형 집사입니다. 저는 남들보다 늦은 나이에 신앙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술, 담배와 같은 세상적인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풀고 그냥 남들 하는 대로 신앙생활을 하며 지내왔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제게 많은 동역자를 붙여주시고 믿음 생활에 익숙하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제 삶에 세밀하게 관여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나서 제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6년 전 저는 먼저 술을 완전히 끊었습니다. 매주 주일을 지키며 예배 생활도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던 중 생각지도 못했는데 작년 초에 열린문교회로 인도하셨고 매주 서요한 담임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며 함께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말씀이 귀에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의무적으로 습관에 젖어 주일을 출석하고 있고 주일이니까 교회에 가야지 하는 마음으로 예배의 자리에 앉아있던 제가 보였습니다. 설교를 들을 때마다 저를 붙들어 주시고 은혜 주시는 하나님을 느끼게 되었고 몇 주 전에는 처음 예수를 믿던 초신자 시절 이후로 처음으로 뜨거운 눈물을 흘리며 감사와 감격을 누리기도 했습니다. 1년 전 말씀의 은혜를 누리기 시작하면서 저는 담배까지도 완전히 끊었습니다. 주일이 기다려지고 예배 시간이 행복하고 주일이면 새 힘을 얻게 되는 가슴이 뜨거운 성도가 되었습니다. 저는 초등부 차량 운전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아이들을 교회로 안전하게 데려다 주는 일이지만 이 사역을 통해 하나님께서 저를 사용하신다는 확신이 들고 그분의 사랑을 전하는 통로가 된다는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는 제 삶에 어려움이 닥칠 때보다 두려움보다 기대가 생깁니다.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실까? 그 믿음이 저를 버티게 하고 감사하게 만듭니다. 이 순간도 제 삶을 감사로 채우신 하나님께 맡기며 은혜 안에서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